자, 엔스크 해봐요. 7탑. 아니, 엘크를 어떻게 마스터 땄지? 나 엘크 마스터 딴 적 있나? 봐야 되겠네? 그니까. 자, 2호처럼 한번 플레이해볼까요? 아군 2호 있죠? 약간 좀 저돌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 오른쪽에 얼마나 빠지는지 볼까?
전차 전진.
아, 근데 자주포가 4대라 가지고 요쪽 싸움이 좀 불안해요, 솔직히. 크로멜하고 레오파드. 크로멜 레오파드. 자, 야크트4호. 이게 끝인가? 엘크도 가네? 뭐 엘크도 얘 갈만하겠네. 자, 엘크! 이번 판의 목표는 생존이에요. 적 자주가 4명 있기 때문에 오래 살아남으면 분명히 뒤집을 틈이 그만큼 클 거예요. 초반에 죽지마, 절대. 초반에 그러니까 너무 나서지 말라고. 차라리 레오파드가 나아요, 지금은 나서는 게. 지금 내가 보기에는 크로멜이 인간임님 일로 와봐요. 저거 죽여요. 저 전보다, 저거 전보니까 빨리 죽여야 돼요, 저건. 자, 크로멜 뒤로 가죠?
교전 허가 바랍니다.
잡아요?
한 방 먹였습니다. 맞췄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샷. 자, 3485.
표적 시원하게 잡았습니다.
어씨, M12.
궤도에 맞췄습니다.
여기 자주포 셋 다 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저쪽에 레오파드 달릴 텐데 저거 잡아줘야 돼요.
조준
야, 여기 많아요, 많아, 많아. 빼야 돼요. 내가 직선으로 뺄 수 있으려나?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직선 빼야 돼요. 지금 여기가 저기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GW 판토 있는 쪽으로 잡아야 되는데 엘크는 저기 도와주러 가요. 여기 무시, 여기 버려도 되니까 엘크는 저쪽 도와주거나 아니면 중앙으로 확 달리세요. 중앙 철도길로. 중앙 철도길에 지금 확 달려도 지금 괜찮겠다. 왼쪽 괜찮죠? 왼쪽 라인 괜찮아요.
자, 크로멜과 레오파드 일단 뒤로. 2호반이랑 3485가 여기 있는 이상 여기는 대기하는 게 좋아요. 자, 레오파드 아직이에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관통 실패.
관통 실패. 빼요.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자, 궤도.
맞췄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떼오공. 떼오공 잡았고요. 자, 오케이. 수비 완료. 자, 왼쪽 이겼죠? 오케이. 완벽하다. 이겼네, 이번 판. 잡았습니다. 난 못 움직여요. 아군 이기세요, 빨리. 빨리 뚫어. 자, 이호반 뚫는다. 이호반 온다. 자, 나 안 보겠죠? 오케이. 자, 자주포 한 대 노린 사이에 잡아줘야죠. 한 번만 더. 뭐야. 왜 안 죽어? 자, 도망갔나봐요. 이미 도망갔어요. 자, 티거가 추격하러 갔으니까 나 따라가죠, 이제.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허가 바랍.
살았어! <laughs> 야, 이거 기어도 이번 판은 좋겠다. 네, 한 6등은 들었을 것 같아요. 6등에서 5등. 야, 재미봤어요. 아, 이번엔 진짜 철저하게 수비 좀 고생했네요. 자, 왼쪽 팀의 승리가 있었기에 저희가 땄죠, 승리를. 자, 달려돼요. 오른쪽.
교전 허가 바랍니다. 목표 해제.
수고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예요. 자, 아군의 야판이랑 치토가, 네, 뒤를 잡으면서 재미를 좀 본 것 같은 케이스 같습니다. 자, 아, 2등급. 네, 3등이네요. 더 전과가 좋았네요. 아, 거기에서 2호반까지 잡을 줄은 몰랐는데, 야, 2호반까지 잡으면서 살아남네요. 수고하셨습니다.